자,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연수 n에 대해서 y는 x분의 삼이라고 하는 유리함수가 있고, 자, 그 유리함수 위에 어, n, n분의 삼이라고 하는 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n 마이너스 일, 영, n 플러스 일, 영이라는 점을 잡아가지고, 자, 삼각형을 만들었어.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이엔이로 잡았을 때 다음의 값을 찾아보자라고 하는 것인데, 뭐 요거는 그냥 식, 그 주, 문제에서 주문한 대로 이렇게 잘 식을 세워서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에이엔 넓이는 뭐냐? 삼각형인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밑변의 길이가 필요하네. 그치? 밑변의 길이는 이가 되죠? 자, 높이가 필요하네. 높이는 n분의 삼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그대로 얘는 아, n분의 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. 어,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자, 에이엠 곱하기 에이엠 플러스 일분의 자, 구라고 쓰여져 있지만, 자, 먼저 에이엔이라고 하는 건 방금 전에 썼던 것처럼 n분의 삼이 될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 또한 뭐가 됩니까? n 플러스 일분의 삼이야. 자, 그것을 다시 어, 분자에다 구를 넣어놨어. 어, 그럼 이걸 계산해주게 되면 얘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죠? 자, 이것을 여기다 집어넣어줘 라고 하는 거니까, 자, 시그마 뭐 n은 일부터 십 항까지 자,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을 찾아주란 얘기야. 그치? 뭐 요거야 어렵지 않네요. 자, m는 일부터 십까지 자, n제곱 더하기 n으로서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, 자, 이것은 n제곱에 대한 부분은 공식으로 이미 우리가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로 계산해 줄 것이고, 자, 이렇게 n으로 가지게 된다면은 이것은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이 되는 것이니까 얘는 삼백팔십오 더하기 오십오를 해줄 수가 있겠죠. 그죠? 따라서 얘를 계산해 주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? 사백사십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죠. 아시겠죠? 그래서 저것은 넓이식을 잘 세워주면 아무것도 안 된다. 알겠지? 아무것도 아니다. 안 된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다. 알겠죠? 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